문제를 외부에서 찾게 되는 경우가 많죠. 탓을 한다던가 기분을 상대방에게 전가시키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우리가 으레 예민하다고 부르는 사람들이 다소 신경질적이고 날카로운 방식으로 행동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겠지만, 그건 그냥 성격이 안 좋은 이기적인 사람일 뿐이고요. 성격이 안 좋은 사람입니다. 절대 야식을 먹지 말자. 물론 이건 최대한 정말 열심히 잘 지키고 있습니다만, 자신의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옮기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인생활의 정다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주제에 걸맞게 좀 탁 트인 곳으로 나왔어요. 제가 살고 있는 동네입니다. 제 동네에서 차를 타고 한 2, 3분 정도 나오게 되면 볼 수 있는 그런 풍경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곳인데, 가운데에 농업용수 겸 시민들의 휴식을 위한 저수지가 있고요. 주변에 이제 산책길도 잘 되어 있고 산도 있고 들도 있고 아름다운 그런 곳입니다. 지금 우리는 너무나도 거대한 갈등의 시대에 살고 있죠. 이따금씩 고민에 빠지곤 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차원의 고민이기도 하겠지만 우리 집단과 사회에 관한 고민이기도 하죠. 제가 이런 경험이 종종 있어요. 차를 직업으로 삼는 사람이다 보니까 종종 어떻게 차를 시작하게 되셨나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여러 가지 대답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 중에 하나는 차를 왜 시작하시게 됐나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답 중에 제 삶이 조금 편해지고 싶어서요 라던가 내 삶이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라던가, 조금 더 진지하게는 내 삶이 너무 좀 지루하고 무미건조해져요 라는 대답도 있습니다. 보다 직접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성격을 조금 더 고쳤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너무 예민해서 조금 차의 도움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직접적인 케이스들 말고 대부분의 분들은 표현이 상당히 추상적이세요. 그건 아마도 자기가 갖고 있는 감정을, 기분을, 이 상황을 한번 곰곰이 되새겨보지 못한 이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기 감정을 설명하기가 어려운 거죠. 분명히 어떤 기분은 드는데 그게 왜 일어나는지, 이게 어떤 식으로 나한테 작용을 하고 있는지 깊이 고민을 해본 경험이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외부에서 찾게 되는 경우가 많죠. 탓을 한다던가 기분을 상대방에게 전가시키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그런 식의 행동은 별로 좋은 것이 못 되죠. 정체를 알 수 없는 내 기분을 타인에게 마구잡이로 투척하는 행위, 이러한 것들은 우리 모두가 다 알다시피 상당히 위험하고 또 현명한 그런 대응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장 비극적인 부분이 뭔지 아세요? 그건 바로 내가 그러한 감정을 분풀이하는, 내뱉는 그 타인이 아주 높은 확률로 나와 가까운 사람일 확률이 높다는 사실이죠. 더 쉽게 표현을 해볼까요? 내 연인이나 가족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주변에 세상 사람 좋은 사람, 그죠? 완전 인싸, 그리고 뭐 인격자다 이렇게 불리는 분들, 여튼 우리가 소위 말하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건강하고 훌륭하다고 여기는 분들 중에 사실 알기는 어렵죠. 우리는 타인이니까. 하지만 그 사람의 내면 세계로, 그 사람의 인간관계에 깊숙이 들어가 보면 알게 되는 점 중에 하나가, 여기 바깥에서의 사회생활을 할 때 세상 좋은 사람이다가도 집에 들어갔을 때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히 여러분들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존재할 겁니다. 만약에 없다? 그럼 여러분이 <laughs> 그런 사람일 가능성도 있죠. 남의 기분을 잘 상담도 해주고 잘 들어주고, 그렇죠. 그렇게 타인에게 굉장히 우호적인 사람이지만 동시에 내 가족에게는, 그렇죠. 내 아내에게는, 내 남편에게는, 내 아이에게는 틱틱댄다던가 짜증을 부린다던가 화를 내는 그런 사람들도 세상에는 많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되겠죠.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예민한 사람들이 이러한 경향이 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그렇지 않죠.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우리가 으레 예민하다고 부르는 사람들이 다소 신경질적이고 날카로운 방식으로 행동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겠지만, 그건 그냥 성격이 안 좋은 이기적인 사람일 뿐이고요. 성격이 안 좋은 사람입니다. 정말로 예민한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상대에게 맞춰주려고 노력하고 상대방의 기분이나 상태를 배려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예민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왜 이런 사람을 예민하다라고 하느냐? 예민함은 기분의 결과가 아니라 원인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으레 생각하는 예민한 사람은 감정을 직설적으로 드러내는 그냥 이기적인 사람이고요. 정말 예민한 사람은 현재 상황과 타인의 상황을 예민하게 관찰하고 대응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그만큼 감정의 소모도 크겠죠. 이런 사람은 역설적이게도 자신의 상태는 곱씹어보지 않으려고 하는 성향이 있다는 겁니다. 자기 기분을 쉽게 말해서 모른다는 거죠. 남한테는 관심이 많은데, 타인에게는 관심이 많은데 나와 혹은 나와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어때요? 관심을 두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되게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성격을 곱씹어 보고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면 갈등이 외부로 퍼져나갈 거라고 어때요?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모든 문제의 시작이 자기로부터 비롯됐다라고 탓을 하게 될 가능성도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삶의 목표가 몇 가지 정도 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목표를 세우는 편인데, 삶의 큰 목표 중에 하나가 내 감정을 타인에게 옮기지 말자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건 정말 근데 어려운 거더라고요. 어쩌면 평생에 걸쳐서 노력해야 하고 지금 내 깜냥으로는 불가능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데는 제가 작년 즈음부터 차시라고 하는 주제로 강의를 하고 있어요. 차시라고 하는 것은 차에 관한 시죠. 우리나라 고려시대 때부터 조선시대까지 차를 좀 마셨다 하는, 그러면서 어때요? 내가 문장 좀 쓴다 하는 사람들이 남긴 시입니다. 그리고 차시기 때문에 차를 주제로 하는 시거나 혹은 차를 도구로 삼아서 어떠한 이야기를 진행하려고 하는 그러한 시, 문학을 차시라고 부르죠. 그런데 재미있게도 수많은 유학자들이 쓴 차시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빈번하게 등장하는 두 개념 혹은 인물이 바로 공자와 석가모니예요. 그 중에 제가 작년에 어느 때 공자가 가장 아꼈다는, 사랑했다는 제자 안회에 관한 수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수업을 제가 준비하고 하면서 강하게 받은 인상이 있어요. 그리고 그 인상을 바탕으로 해서 아, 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라고 목표를 설정한 일이 있습니다. 일단 이 안회라고 하는 사람은 평생을 굉장히 가난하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어느 정도로 가난하게 살았냐면 실제로 이 안회가 스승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는데 그 떠나는 이유가 바로 굶어 죽어서입니다. 아사라고 하죠. 그리고 살아생전에 쟤 바보 아니야? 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스승에게 질문하지 않은 사람으로 유명했대요. 공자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굉장히 독특한 성격, 취향 때문인데 공자는 자기한테 질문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여러분들 그 학창시절에 특히 대학 시절 경험해 보신 분들은 그렇잖아요. 수업 시간에 질문하는 사람이 많아요? 수업 시간에 질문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묻어가는 사람이 많습니까? 당연히 질문하는 사람은 매우 소수죠. 그리고 질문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어떡합니까? 교수님이 나중에 대학원으로 데려가죠. 그렇게 시작이 되는 겁니다. 어쨌든 질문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실제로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성장에도 큰 자양분이 됩니다. 그런데 이 안회라는 사람은 질문을 많이 하지 않는 사람으로 유명했다는 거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쟤 바보 아니야? 혹시 쟤 좀 모자란 사람이 아닐까? 근데 왜 공자가 저렇게 예뻐하고 아끼지? 이랬다는 거죠. 공자도 처음에는 그 부분이 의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재밌는 사실이 나중에 알게 된 거죠. 공자가 이렇게 물끄러미 이 안회가 어떻게 사는지를 관찰했더니 이 안회는 스승이 가르쳐준 그대로 삶을 실천하면서 살더라는 것이죠. 안회를 상징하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 중에서 가장 유명한 에피소드면서 말이 이게 있죠. 하나를 들으면 열을 안다. 많이 들어보셨죠? 똑똑한 사람을 상징하는 이야기죠. 안회에 대해서 같은 제자면서 동시에 라이벌이기도 했던 자공에게 스승인 공자가 물어봅니다. 너 안회라는 애 어떻게 생각하냐? 라고 했더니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안회는요 좀 대단한 사람이에요. 어떤 부분에서 대단하냐? 저는 스승님께서 하나를 얘기를 하시면 둘을 아는 사람이래요. 굉장히 자부심이 있죠. 스승님이 하나 말씀하시면 제가 둘을 깨우칩니다. 근데 안회는 열을 깨우치는 사람입니다. 라는 말에서부터 비롯한 표현이 바로 그 하나를 들으면 열을 안다라는 이야기죠. 그만큼 똑똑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죠? 세상에 똑똑한 사람이라고 해서 반드시 그 사람이 도덕적으로나 실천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도 훌륭한 사람일 가능성이 성립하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똑똑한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라면 세상에 인격차가 그냥 넘치겠죠. 여튼 안회라는 사람은 스승인 자신이 가르치는 바를 일상생활에서 실천하려고 무진장 애를 쓰더라는 겁니다. 정작 본인 스스로도 지키지 못하는 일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제가 남 앞에서 강연을 많이 하는 입장에서도 항상 곰곰이 생각해 볼 때가 많아요. 내가 이 내용을 학생분들한테 가르치고 있는데 과연 내가 <laughs> 이걸 가르칠 만한 깜냥이 있는 사람인가?
사실 이렇게 생각하면 그 누구도 강연할 수는 없습니다. 아는 것을 상대방에게 다시 되새김시켜주는 일이라는 차원을 넘어서 의미 부여를 하기 시작하면 강연자가 먹고 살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분은 어때요? 약간 깨림직할 때가 솔직하게 말하면 있습니다. 내가 이 얘기를 하면서도 나는 이렇게 살지 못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안회와 관련한 강의를 하고 나서 올 초에 제가 신년 목표를 하나 세웠거든요. 그 내용이 뭐냐면 아주 간단합니다. 해야 한다고 생각한 일은 그냥 하자. 제가 수업 시간에 학생분들한테는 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이게 안 쉽더라고요. 일단 해야 할 일을 한다라는 말은 전제 조건이 깔려 있습니다. 그 전제가 뭡니까? 해야 한다라고 생각한 일이기 때문에 검증할 필요가 없죠. 이것을 진짜 내가 왜 해야 하지? 이것이 나한테 필요한 일인가를 스스로에게 질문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내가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은 거기 때문이죠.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아침에 새벽에 5시에 일어나자. 그죠? 아무리 바쁘고 육아에 힘들어도 일주일에 5번 정도 운동을 하자. 절대 야식을 먹지 말자. 물론 이건 최대한 정말 열심히 잘 지키고 있습니다만, 책을 좀 더 많이 읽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책을 좀 쓰자. 그죠? 그리고 화나 짜증을 내지 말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부모님께 조금 더 자주 전화를 드리자. 정말 많은 일들이 있는데, 많은 목표들이 있는데 잘 안 지켜져요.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더라는 거죠. 그냥 생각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그냥 하자. 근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잘 설명하는 일, 잘 가르치는 일과 내가 그걸 실제로 행동하면서 사는 일은 별개의 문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더라는 겁니다. 이게 참 딜레마죠. 철학, 그죠? 문학, 예술, 비평, 심지어 종교에 이르기까지 그 수많은 전문가들이 그 뛰어난 분석력과 이해력과 사고력을 바탕으로 하지만 결국에는 부딪히는 난관은 그건 아닙니까? 우리는 인생을 살아야 하고 그 인생을 산다는 것은 결국 실천의 문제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안회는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옮기지 않습니다 라는 말을 듣습니다. 남이 해준 평가예요. 그죠? 내가 내 스스로 내리는 평가는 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타인이, 그것도 내 라이벌이 나에게 해주는 평가는 사실일 가능성이 높죠. 가령 <laughs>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보스에게 터졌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보스한테 그냥 대놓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혹은 뭐 어떠한 누군가에게, 어른한테 혼이 났어. 그러면 어떻습니까? 집에 와서 누구에게 풀어요? 엄마한테 풀죠.
혹은 동생에게 풀죠. 왜? 엄마나 동생은 감정적으로 나와 동등하거나 나보다 아래에 있다고 생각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른 곳에서 받은 압박이나 스트레스를 주로 누구에게 푼다? 내 가족에게 푼다. 내 연인에게 푼다. 정말 끔찍한 부분은 학부모 중에서 정말 빈번하게 아이에게 푼다는 거죠. 엄마! 내 방 왜 치웠어? 그죠? 아니 여보, 양말을 뒤집어서 세탁기 넣지 말라고 그렇게 몇 번을 말했어. 아니, 이 집 구석이 이게 뭐야? 너 시험 점수가 왜 이래? 너 빨리 꺼내봐. 너 몇 점 받았어? 부터 시작해서.